청와대와 검찰의 파워게임에서 청와대가 조금씩 힘을 발휘하고 있다고 판단한 걸까요? 검찰과 법원 외에는 두문불출하던 조국 전 장관이 지난 주말 뜻밖의 장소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인물들 때문입니다.
몹시 추웠던 어느 날 아끼던 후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고등학교 후배이자 대학교 후배였던 참으로 맑고 순수한 청년이었습니다. 그 친구 이름은 박종철입니다. 당시 겨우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던 날 치밀어 오르던 분노와 터져나온 눈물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조국을 버린 후보도 있고요. 조국이 버린 후보도 있습니다. 그 조국이 선택한 노회찬을 미는 게 애국입니다. 노회찬을 미시는 게 애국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두문불출하던 조국 전 장관이 박종철 전 열사와 노회찬 전 의원과 관련된 움직임으로 좀 뭔가 모습을 드러냈는데, 글쎄요, 이현종 의원님.
네.
이 다, 이런 행보를 저희가 먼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부터가 궁금해요.
뭐 일단 박종철 열사의 이제 기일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인연을 갖고 있는 이제 조 전 장관이 갔다, 이런 단순하게 좀 이야기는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최근에 일련의 어떤 흐름과 연결시켜 보면 한편으로 봐서는 이 정권 차원에서 결국은 저는 대대적인 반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 보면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기소와 또 정경심 구속, 그다음에 이제 그, 어, 감찰 무마 사건 등등으로 해서 이 정권이 상당히 이제, 어, 궁지에 몰렸지 않습니까? 근데 지난 연말 공수처법과 그다음에 선거법을 통과시킨 이후에 또 추미애 장관을 임명하면서 검찰에 대한 대대적인 인사를 하고 좀 반격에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조국 전 장관의 이런 행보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개인적인 차원에서 공식적인 어떤 반격의 화살을 날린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예.
특히 이제, 어, 이 박종철 열사와 함께 노회찬 의원도 이제 묘소에 가서도 이제 참배를 하고 하는 것인데, 이 상당히 정치적으로 보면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자산의 측면에, 측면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면에 볼 때는 최근에 이런 움직임이 뭐 좀 더, 좀 이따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또 권익위가 또 이 인권 수사에 대한 이제 조사를 시작한 거, 어, 어, 아, 보태서 뭔가 이제부터는 그동안에 어떤 열세를 극복하고 뭔가 반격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아닌가, 저는 그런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말씀하셨던 거 그거 바로 가볼게요. 그런데 오늘 청와대에선 조국 전 장관 가족 인권 침해를 조사해달라면서 인권위에 청와대가 진정서를 냈습니다. 국민청원을 명분으로 검찰을 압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일각의 분석도 있는데요. 화면부터 만나보시죠.
저와 저희 가족들이 사회로 받은 혜택이 컸던 만큼 가족 모두가 더 조심스럽게 처신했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따가운 질책을 달게 받겠습니다. 더 많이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향후 더욱 겸허한 마음과 낮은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청와대는 본 청원에 대해 청원인과 동참하신 국민들의 청원 내용을 담아 대통령 비서실장 명의로 국가인권위원회에 공문을 송부했습니다.
하나하나 짚어보기 전에 저는 오늘 정선희 소장 이 부분 대통령 비서실장 명의로 진정서를 냈다는 부분이 좀 많이 주목이 되더라고요.
네, 저도 이런 표현을 잘 안 쓰는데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예.
조국 가족들 일가에 대한 그 수사에 대해서는 사실 모든 국민들이 다 그 많이 인정하다시피 얼마나 많은 특혜와 어, 그다음 그 특혜와 봐주기 수사가 있었느냐 하는 점에 대해서 오히려 공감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조국 어, 전 장관이나 부인 정경심 교수에 대한 그 검찰 조사 과정에서 우리가 그 다른 사람한테는 되지 않던 피의사실 공포에 대해, 대해서 전부 다 적용을 했고요.
예.
얼굴 나타나지 않았고 다 가려줬습니다. 또 아프다고 할 때마다 수사, 조사 과정에서 다 빼줬고요. 이런 특혜를 받은 적이 거의 없는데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인권 침해를 당했다고 조사를 해달라고 그것도 청와대 노웅래 비서실장이면 사실 청와대의 대통령의 의중을 당긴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걸 인권위 했다. 이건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거고요.
예.
사실 인권위에 진정을 한다고 하는 거는 국가기관에 대해 인권 침해를 조사하는 것이 국가 인권위의 의무거든요.
음.
오히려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을 하려면 과도한 언론의 경쟁 과정에서 언론들이 여러 가지 사생활 침해나 이런 것들이 있었던 부분은 뭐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국가기관은 다르거든요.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취재하다가 또 과열 취재 경쟁 과정에서 이런 부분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국가기관의 인권이라면 결국 검찰 조사가 잘못됐다는 건 의미인데 그것은 굉장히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굉장히 부적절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강한 비판을 해주셨는데 김상희 평론가, 저 화면 같이 보실게요.
네.
지금 청와대가 검찰을 압박하는 루트가 꽤 많다는 이제 대체적인 시각인데 이번에 이 인권위도 검찰 압박용 아니냐.
네네.
왜냐하면 야당에서는 이게 바로 직접적으로 한 달 전에 이 문제가 불거졌을 때 한 게 아니라 한 달 정도 묵혔다가 한 것이 지금 검찰을 압박하는 수단이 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추미애 장관의 메시지, 문자 메시지, 그것도 결국에는 뭐 총장을 감찰하기는 어렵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인권위에 저것을 그 조사 의뢰를 한 것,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진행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인권위도 법적인 기관이기 때문에요. 수사에 영향을 준다라고 판단을 하면 조사 들어가기 전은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게 뭐 청와대 입장에선 이십만 이상이 청원, 청원이 들어왔으니까 인권위로 넘길 수는 있어요.
음흠.
넘길 수는 있지만 이 수사가 진행되는 상황에선 수사가 끝나고 재판이 끝나고 인권위가 그 다음에 들여다봐야지, 수사가 진행되고 재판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인권위가 들여다보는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 지난번 인권위원장이 그 용기 있게 뭐 행동을 한 거를 보면은 요번에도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검토를 해본 결과 지금 현재는 조사하기 좀 어려울 거로 판결을 낼 것 같고요.
예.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좀 아까 우리 정 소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인권이라는 건요, 약자를 위한 겁니다.
네.
조국 전 장관의 일가 약자라고 볼 수 있나요? 저는 그렇게 보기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 아까 휴대폰이라든가 이거 압수수색 때 휴대폰 압수수색이라든가 조사 방식이라든가 이런 포토라인이라든가, 네.
아, 포토라인도 폐지하고 피의자 인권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써줬다는 거 말씀이신.
그래서 제가 그걸 가지고 취재를 좀 해봤어요. 왜냐하면 저는 관심이 일반 국민에게 있으니까.
예.
그래서 제가 취재를 검사들한테 좀 해봤는데요. 아, 그러면 일반 국민들한테 그게 잘 적용되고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도 적용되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는 특혜지 어떻게 이게 인권을, 보편적 인권을 지금 이루어가는 겁니까, 이게?
예.
이 국민청원은요, 지난 시월 십오일 날 시작돼서 십일월 십사일 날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십만 명이 넘어가면 청와대가 답변할 그런 의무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그때 해야지. 왜 지금 벌써 이미 한 달이 넘어가는 시점에 왜 이 시점에서 청와대가 저렇게 공적으로 이야기를 하는가? 아마 그거는 시청자는 판단하시면 아실 겁니다. 즉, 한 달 동안 묵혔다가 이제 검찰 인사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제 고립화되니까 이제 국가인권위원회를 통해서 조국 장관의 지금 인권 침해를 수사하겠다? 자, 그동안 청와대가요, 탈북자 인권, 북한 인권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한 적이 있습니까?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그동안 인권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가 나서서 한마디로 인권 개선 한마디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국 전 장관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인권의 조사를 해달라? 정말 적반하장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물론 인권위 진정서를 냈고 절차대로 했다는 게 청와대 입장이니까요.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저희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